안녕하세요. 이수혁 TV를 사랑하시는 애청자 여러분, 더우신데 건강 조심하시고 저 이수혁 TV 구독, 좋아요 꼭 많이 눌러주시고, 저희가 지금 와 있는 이곳은 우리 동네 골목 상권 살리기 일환으로 오늘은 김영희 강남 동태찜탕 제3탄 3탄입니다. 예, 어제는 저희가 통문어 해물찜 먹어봤고 오늘은 코다리 정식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들어오셔서 사장님 만나 뵙겠습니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어서 오세요.
뭐 조리하는 걸
예.
또, 야, 그러면 여기 완전 살림살이가 다 모여버리네.
그러니까 이거를 완전 이 밥은 이거고 이게 조리고
야, 이렇게 이거 지금 뭘, 아, 이거 통문 아니고 이거 코다리구나.
코다리 조림.
코다리 정식.
예.
이야, 이렇게 조리는구나. 양념 넣고 그래가지고 이제 나오는 거예요, 이게?
예.
근데 이렇게 많이 시켰어요? 사람 몇 명이나 되는데?
아, 아니 또 계속 들어오시잖아요.
아, 계속.
저희 이 준비 과정이 준비가 네.
아, 지금 그 행사하고 있죠? 아, 행사 기간이라. 맞아. 30%? 고추도 넣고 뭐.
청양고추하고 감자하고.
이거 비법이 뭐예요?
아, 비법은 저희는 양념이 다른 데보다 좀 특이합니다.
사장님. 아, 소스가.
예, 소스가.
아, 소스가 양념.
예.
이건 뭐 가르쳐줘도 못 따라하잖아.
가르쳐줘도 못 따라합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 보여주잖아, 우리는 막 이렇게.
<laughs>
따라 해보려면 해보라고.
예, 따라 하셔도 되는데 이 맛을 쉽게 내지를 못합니다.
예, 근데 예. 그렇죠. 이 소스 맛 아니에요, 이게. 코다리는 다 똑같은 거고. 예?
네.
그 막 소문이 쫙 나가요. 줄 서버리더만 이게 딱 보니까.
아, 감사합니다.
야, 여기서 몇 년 하셨다고? 14년?
14년 했습니다.
이야, 세월이 뭐 강산이 한번 변해버려.
<laughs>
코다리, 그 다음에 통문어 해물찜.
예.
또 지금 무슨 행사 한다 했죠?
우리가
그거 한번 얘기해 주세요. 무슨?
그 뭐라노? 고메위크 소상공 예, 저기 진흥원에서 우리 농 <laughs> 길어가지고 예, 예, 정부 기관에서 저기 뭐라노 소비 촉진 운동을 위해서
네, 네, 소상공인. 네, 네, 농림식품부. 네, 식품부에서. 네, 네. 소상공인 살리기 일환으로 했군요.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한식 그 30% 전 음식을 30% 할인을 해.
정부에서 보조를 해주죠, 정부에서.
정부 기관에서 예, 한식진흥원 네,
네. 한식진흥원.
진흥원에서 이제 내가 먹으면 30%를 지원해주고 나는 70%만 내고 가면 되네.
예. 예, 그렇습니다. 그 30%는 한식진흥원에서 저희한테 보조금으로 네, 보조 지원을 해줍니다.
보조금으로 지원해주고. 야, 우리나라 정말 살기 좋은 나라야.
예, 맞습니다.
살리려고 정말 바깥까지도 이제 막 내주고 좋은 나라.
네, 예,
우리나라 진짜 좋은 나라. 자, 이제 나오시면 우리 이제 한번 먹어봐, 시식을 한번 해봐야죠.
예, 예.
네. 자, 나오면 보면
다시 한번 이거 나오고 그냥 나오고.
조림 다 됐네.
예.
와, 맛있겠네 정말.
진짜 맛.
소스. 그러니까 막 줄서지.
여기 이 양념은 아무도 할 수 없어. 이 사모님만 할 수 있는.
그렇지. 며느리도 뭘 안 가르쳐주는데.
몰라.
오로지 사모님만 아는구나. 하시죠. 이걸 가지고 주방에서 이렇게 딱 나오면 때를 좀 키고 이렇게 해가지고 맛있게 가지고 나오시네 이제.
저희 밥하고 미역국 예. 주방님 조리한다고.
아, 이렇게 오시는구나 이렇게.
반지 드리겠습니다.
푸짐한 또
아이고, 많이 기다리신다. 이야, 오, 어이구야.
코다리 정식 4인분 정부에서 보조해주네. 정부에서 밥값을 30%
어허.
<laughs> 갑자기 생각이
야, 형
이게 그러면 이거 정부에서
안 났어. 한식진흥원.
한식진흥
네,
주는 밥이에요, 이거?
정부에서 주는 밥이야.
한식진흥원에서 정부 기관에서의 농림축산.
농림축산식품부.
예, 예.
우리
엄청 크다.
코리아 고메위크 한식 메뉴 할인 행사 7월 1일부터 7월 21일까지 하네.
예. 예, 서울에는 14일까지 합니다. 2주간인데 아마 저희는 한 10일, 일주일 정도면은 다 끝날 것 같습니다.
네. 아, 어느 정도 그 있구나. 그게 금액이 정해져 있구나.
예, 금액이 있습니다. 맥시, 예, 예, 예.
먹는 방법 좀 가르쳐 주세요.
아, 예,
어떻게?
어이구.
방법.
이야, 이렇게 이 사모님만 알고 있는 비법으로 만듭니다.
아, 소스는 그렇습니다.
네, 소스 뭐 아니 그래도 다 맛있겠죠 뭐.
네네네.
며느리도 안 가르쳐 주니까 이건 참.
이게 코다리가 아니라 상어만 크기가 이렇게 커요, 코다리가.
코다리가
예, 그래서 이렇게
이런 거 이렇게 커요.
이런
예.
짜면은 좀 요것만 드시고, 예.
떡볶이도 있는 것 같은데? 떡.
아유.
가위 하나 좀 주세요.
짜면은 술안주로 좋겠네.
예, 짜면은 요것만 드시고, 예, 맞습니다.
술안주.
저희 요거 말고 갈비조림 또 있거든요. 여기, 예, 요거에 갈비 들어가는 거.
술안주. 와, 술안주로 좋겠네 정말.
아무튼 맛있게 드시고 사장님.
어디 먼저 가야 되나?
예.
올 여름
예, 아유, 고맙습니다. 예.
예, 예.
보양식이에요. 여름 보양.
보양식입니다.
그렇죠.
저칼로리 다이어트에 좋습니다.
그러니까 다이어트 고단백 식품이.
고단백 식품입니다. 네. 예.
보약 먹으면 돼요.
오.
칼로리는 낮고, 예. 흰살 생선이,
한의원에 가서 보약 뭐 재고 뭐 그런 거. 술안주로도 좋은데 지금 점심시간이라 술도 못 먹고 그러네.
와,
아이고, 맛이.
어디로 먼저 드려야 되나?
와.
우리 시래기
아, 이거 뒷국물 맛이 특이하네. 맛있네.
야, 매콤하네 좀.
국물이 좀, 예, 맵고 달고 아주 젊은이들이 좋아합니다.
음.
피로 회복이 아주 좋아해.
그렇네요.
예, 쫄깃쫄깃한데요.
떡도 들어있고 감자도 들어있고 시래기도 들어있고.
예, 이렇게. 네, 시래기 있습니다. 이게
시래기가 몸에 좋은 거 같아요.
싱거우시면은 양념을 이렇게 좀 올려서 드시면 됩니다. 싱거우시면 이렇게 좀 발라서 드시고, 이렇게, 예.
아, 이 국물이 뒷맛이 좋네.
짜면은 요 고기만 드시면 되고 생선만 드시면 되고.
맛있네. 아무쪼록 많이 많이 우리 이수혁 TV 많이 사랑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아무쪼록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자, 사랑합니다.
예.
예.
<laughs> 보양식 드시고 건강하세요.
예. 예, 예.
예.
아이고, 예, 잘 먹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